아르키메데스 펌프 또는 나선형 펌프는 기원전 3세기의 고대 그리스의 과학자 아르키메데스가 발명했습니다. 이 장치는 오늘날에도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는 매우 혁신적인 발명품이죠. 펌프의 원리는 매우 간단합니다. 긴 나선형 관을 회전시키면 관 내부에서 물이 점차 위로 이동하는 구조입니다. 이 방식으로 낮은 곳에 있는 물을 높은 곳으로 쉽게 옮길 수 있었죠. 당시 이 기술은 주로 농업과 광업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특히 나일강의 물을 농지로 옮기거나 배수로의 물을 퍼내는 데 많이 사용되었습니다. 이 기술은 농업뿐만 아니라 광업에서도 큰 혁신을 일으켰습니다. 광산 내부의 고인 물을 퍼내는데 아르키메데스의 펌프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아르키메데스 펌프는 물뿐만 아니라 곡물이나 다른 재료를 옮기는 데도 응용되었으며 수세기 동안 많은 문화권에서 활용되었습니다. 재미있는 사실은 현대에도 이 기술이 여전히 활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양식장, 하수처리장 등에서 이 펌프를 이용해 물을 이동시키거나 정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단순한 발명품이지만 아르키메데스의 나선형 펌프는 고대에서 현대까지 인류의 물 관리 기술에 엄청난 기여를 했습니다.